자자자자자 김지찬! 와우 와우! 하나하나 따라가야죠. 어떻게든 따라가야죠. 김지찬 하면 파이팅! 김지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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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자 해보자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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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지찬 안타! 힘낼 수 있게 다시 한번 격려와 파이팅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삼성 화이팅! 자, 오늘 경기 끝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저희들은 어, 내일 또 바로 홈 경기로 어, 승리를 향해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함께 응원 끝까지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돌아가시는 길 안녕히 돌아가십시오. 저는 팬 여러분들께 인사 감사합니다.
단장님 조심히 들어가세요.